안녕하세요. 날씨가 무척 덥죠? 아, 저는 이렇게 건강 보조식품을 매일 먹고 먹으면서 힘을 얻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재배를 해서 수확을 한 양파를 즙을 냈어요. 자주색 양파. 이 양파 즙으로다가 제가 이 건강 보조식품을 먹습니다. 양파가 좋다 그러잖아요. 양파를 냉장고에 시원하게 놔뒀다가, 네, 자, 이거는 오메가삼, 이거는 비타민C, 요거는 피로회복제 아로나민 골드. 유일하게 약은 요거 하나네요. 엠비피, 뼈에 좋은 거, 네, 육십이 넘어서 이제 뼈에 좋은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산균 비엔알, 네, 이거는 꼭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어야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보따리를 먹습니다. 이거는 효소예요. 곡물 효소. 이거는 맛있어요. 이거는 알부민. 네, 이렇게 차에 기름을 넣어야 차가 굴러가듯이 저도 제 몸에 기름을 넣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건강보조식품도 먹고 또 약도 먹고 이래야지 제가 힘을 내는 것 같아요. 무척 더운 날씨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